쿠팡 아이디어 아이템 세 가지. 쿠비녹스 접이식 여행용 전기포트 씨엑스 이공칠이 에스씨는 캠핑이나 여행 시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일 점 삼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무선 디자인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포트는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해외여행 시에도 걱정 없는 듀얼 전압 기능이 있어 세계 어디서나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되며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커피, 분유뿐만 아니라 햇반도 간편하게 데울 수 있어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쿠비녹스 씨엑스 이공칠이 에스씨로 더욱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일전기 소형 건조기 에어 유브이 미니 의류관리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출시된 이 제품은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사십 데시벨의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작동하며 사이즈는 이백구십 엑스 이백이십일 엑스 백십오 밀리미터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특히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순환 열풍 건조 방식으로 효율적인 건조와 탈취를 도와줍니다. 섬유에 따라 두 가지 모드가 있어 옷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수트 커버와 걸이식 후크가 포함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고 유브이 기능으로 살균까지 가능하니 위생적으로도 안심할 수 있죠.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한일전기 미니 의류관리기로 소중한 옷을 관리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켓플러스 에랄도 원터치 밀폐 방습 쌀통 십 킬로그램입니다. 이 쌀통은 식약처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중국에서 제조되었습니다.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원터치 방식으로 손쉽게 쌀을 꺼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방습 기능이 있어 쌀벌레를 예방할 수 있으며 십 킬로그램의 용량으로 한 포대의 쌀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크림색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세척이 가능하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계량컵이 함께 제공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쌀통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